네, 이번 사건을 집중 보도한 권준범 기자가 지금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권 기자, 먼저 TBC 첫 보도 이후 이재만 위원장이 구속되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죠.
네. 네, 그렇습니다. 처음 보도를 한 게 지난 삼월이었습니다. 시작은 불법 여론조사였고요. 어, 자유한국당 대구시장 경선을 앞두고 당원을 상대로 한 정체불명의 여론조사가 나돌기 시작했는데 TBC 보도로 선관위가 조사에 나섰지만 대포폰이 이용돼 배후를 밝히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저희가 충격적인 내용이 담긴 녹취록을 입수하게 됩니다. 이재만 당협위원장의 친누나가 자신의 동생에게 유리한 여론을 조성하기 위해서 무더기 착신전화 개설을 측근들에게 종용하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이 보도를 시작으로 불법 여론조사를 주도한 인물이 바로 이당협 위원장이었고, 이 대학생들을 사전선거 운동과 모바일 대리투표에 동원, 동원한 사실도 추가로 밝혀냈습니다. 물론 이런 불법 행위들은 경찰 조사로 모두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네, 그렇다면 구속된 이재만 당협위원장 어떤 인물입니까?
네, 두 분도 기억하실 겁니다. 유월 지방선거에서 자유한국당 대구시장 경선 후보로 나와서 총 득표수 이 위를 기록했던 인물입니다. 이번이 두 번째 도전이었죠. 이당협 위원장의 정치 인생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민선 사 기와 오 기 동구청장을 역임하면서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고요. 이천십육 년 치러진 이십 대 총선에서는 대구 동구을에 공천을 받을 뻔했는데 당시 당대표였던 김무성 대표가 당 직인을 가지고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이 옥새 파동이 바로 대구 동구을 공천 때문에 불거진 일이었습니다. 이후에는 원외 당협위원장으로서 자유한국당 최고위원까지 지내기도 했습니다.
자, 권 기자, 이재만 위원장 구속으로 이번 경선 과정에 드러난 불탈법 행위에 대한 수사가 이제 마무리됐다고 봐도 됩니까?
글쎄요, 그렇지 않습니다. 앞서 리포트에서도 잠시 언급이 있었지만 불구속 입건 대상이 오륙십 명 선이 될 것 같습니다. 선거판에서 불법 행위가 얼마나 조직적으로 이루어졌는가 짐작해야 하는 대목이고요. 문제는 대학생들입니다. 어른들에게 이용당한 무지한 대학생들에게 이 주홍글씨를 새길 수는 없지 않습니까? 법적 안정성이란 게 있지만 반드시 참작이 돼야 할 부분이고요. 일단 경찰 수사가 이 정도에서 마무리된다고 하더라도 검찰 수사가 또 어디로 튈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이재만 당협위원장이 공천권을 행사한 만큼 당선자에 대한 수사 상황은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총선이 이제 일 년 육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앞으로의 선거 구도를 한번 전망해 주신다면요.
네, 이번 일이 불거지지 않았다면 이재만 당협위원장은 분명히 다음 총선에 대구 동구을 지역에 출마했을 겁니다. 그런 뜻도 내비쳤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게 불가능하게 돼버렸습니다. 어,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고민스러울 수밖에 없을 겁니다. 어, 지금 전국 당협위원장 교체 작업이 진행되고 있지만 시간이 촉박한 상황에서 대구 동구을 지역에 인지도가 있는 인물을 내세우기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생각해봐야 하는 것이 지역의 정치 지형에서 이런 일들은 언제든 다시 불거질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공천관리위원회가 불법 행위를 전혀 걸러내지 못했거든요. 공천 결과가 뒤바뀌는 일까지 불거졌고요.
조직 재정비도 중요하겠지만 공천을 투명하게 하는 것은 물론 불탈법 행위를 예방할 수 있는 자구책을 마련하지 못한다면 한국당의 미래 앞으로도 어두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취재 과정이 상당히 어려웠을 텐데 권 기자 고생했습니다.
네.